안녕, 머냐입니다. 구독, 빠밤! <laughs> 자, 오늘은 GTQ 일러스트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왔고요. 네, 문제만 어떻게 풀어야 되는지만 제가 안내를 하고 다음의 영상은 아마 문제 푸는 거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자, 시험지를 다운받으셨으면 이건 최근 거, 7월달 거, 아, 6월달 거, 그죠? 일러스트는 두 달에 한 번씩 있으니까 인디자인이랑 격달로 있죠. 네. GTQ 포토샵 같은 경우는 초등학생들도 도전을 하는 자격증이지만 일러스트는 솔직히 힘들어요. 네, 일러스트. 그리고 제가 이제 감들고 서보면 알지만 문제 2번하고 문제 3번을 완벽하게 풀고 1번은 아예 포기해버려요. 왜냐? 35점, 40점이면 75점이잖아요. 그죠? 네, 35점에 40점, 75점. 예, 그럼 합격 이럴 수 있는데 1번을 안 내게 되면 아마 애매한 점수로 불합격이 되실 거예요. 자, 제가 GTQ 때도 말씀드렸지만 채점을 하고 싶게끔 제출을 해라라고 합니다. 1번, 2번, 3번 어느 정도 풀어서 제출을 해야지만 채점이 들어간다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일러스트를 1, 2, 3번 어느 정도 채점, 아니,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제출을 하잖아요. 그러면 생각보다 높은 점수를 합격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일러스트는 포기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고 이거 자체를 문제를 다 푸시는 분을 제가 보질 못했어요. 보게 되면 아주 퍼펙트하죠. 네. 자, 그래서 오늘은 시험지 문제 한번 보고 갑시다. 자, 당연히 1급이고요. 네, 2급 뭐 보시는 분들 있고 있는데 못 먹어도 과 아닙니까? 자, 1급 밀리미터. 네, 포토샵이랑 달라요. 밀리미터. 포토샵 같은 경우는 픽셀이지만 일러스트는 밀리미터고요. 그 다음에 CMYK 보이시죠? CMYK. 그 다음에 포토샵 같은 경우는 72 뭐 이렇게 DPI라고 쓰여 있는데 일러스트는 안 쓰여 있어요. 그냥 기본이 300으로 세팅이 돼 있어야 돼요. 300. 네, 300. 인쇄에서 우리가 어떻게 지켜야 되는 해상도죠. 네, 이거는 우리가 포토샵에서 사진 보정이나 영상이나 뭐 웹 그쪽 네, 해상도 지켜야 되는 거 약속이니까요. 그래서 300은 안 쓰여 있어도 꼭 알아두셔야 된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세팅을 하셨으면 저는 무조건 1번, 2번, 3번 이거 세팅하라 그래요. 크기. 네, 파일에서 new 1번, 파일에서 new 2번, 파일에서 new 3번. 왜냐면 일러스트는 하나만 올인을 해서는 될 일이 없어요. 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셔야 돼요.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셔야지만 정신없이 푸셔야지만 합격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자, 그래서 3번에 저는 먼저 3번부터 시작을 합니다. 3번에 자, mesh는 무조건 첫 번째로 푸세요. 메쉬. 네, 메쉬 너무 간단하니까 이거 문제 푸는 거 나중에 안내를 해드릴 거고, 2번 브러쉬, 블렌드. 네, 블렌드. 그 다음에 3번 브러쉬. 자, 1번, 2번, 3번을 몇 분 만에? 5분 만에. 네, 5분 만에 푸시면 진짜 완전 퍼펙트하다. 그 다음에 아예 심볼까지 그려버리셔야 돼요. 심볼. 심볼 그리고 어떻게 해야 돼요? 뿌려야 돼요. 이렇게. 자, 심볼이 여기 하나 있고요. 두 개, 세, 요거 아니다. 그죠? 요거 맞네, 맞네, 맞네. 죄송해요. 자, 그러면은 요거를 지워야겠다. 자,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다. 그럼 어떻게? 다섯 개 뿌려요. 다섯 개 뿌리는데 지금 심볼 효과가 들어가 있죠. 이거 신경 쓰지 마세요. 신경 쓰지 마세요. 효과 신경 쓰지 말고 바로 어디로 가요? 2번. 2번에 와서 여기가 5번. 자, 이게 6번. 네, 기본이 되는 효과들 들어가는 것들 먼저 그리라는 거예요. 5번, 6번. 그 다음에 여기 어떻게 해요? 사각형 하나 그려서. 사각형 하나 그려서 패턴 뿌리시면 되겠죠. 패턴. 그 다음에 이거. 누가 봐도 딱 이런 형태의 사각형을 하나 그리셔가지고 어떻게 해요? 얘를 갖다 놓고 하나씩 배열해 놓고 뭐 해준다? 클리핑 마스크. 왜냐하면 3번에는 메쉬랑 그 다음에 블렌드랑 브러쉬가 필수로 나오고요. 2번에는 무조건 패턴 나오고 클리핑 마스크 나와요. 네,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먼저 그리셔야 된다. 그러면 이거를 형태를 그리셨으면 어떻게 된다? 다시 3번으로 가시면 됩니다. 3번으로 가셔서 이제 이 모양을 그리거나 뭐 주전자를 그린다거나 하시면 되세요. 무조건 그리세요. 컬러가 문제가 될 경우가 되게 많아요. 컬러 이거 신경 쓰신, 그러니까 제일 답답한 거는 문제를 푼다라고 해서 이 동그라미를 그려가지고 여기다 컬러 값을 넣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 여러분, 지금 이게 형태가 있어야 컬러를 넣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이 컬러 차트 만든다는 게 지금 말이 됩니까? 네, 제일 좋은 거는 형태를 먼저 그리시고 시간이 된다고 하면 이 컬러들을 넣어요. 넣고 그 다음에 시간이 정 없다고 하면 어떻게 비슷한 컬러 그냥 넣으면 돼요. 네, 비슷한 컬러. 아니, 그만큼 노력을 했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아예 빈탕으로 1번 아예 못 그리고 내는 것보다는 차라리 컬러가 조금 어긋나더라도 그냥 대충 비슷하게 해서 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아시겠어요? 네, 제발 그렇게 꼼꼼하게 막 딥하게 빠져있으면 곤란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화살표 돼 있죠. 이건 뭐다? 그라디언트다. 그라디언트. 네, 그라디언트니까 그거는 당연히 알아두시면 되시고, 그 다음에 뭐 Y 컬러라고 돼 있으면 뭐예요? 노랑이잖아요. Y. Y 노랑. 이 정도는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C는 파랑. 그죠? C는 파랑.
그 다음에 M은 핑크 계열, 네, 핑크 계열이다. 그 다음에 Y는 노랑이라고 썼고, K는 뭐다? RGB의 B가 있죠. RGB의 B가 blue잖아요. 그죠? Blue. 네. 근데 CMYK K는 black입니다. 근데 같은 B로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시작단은 같은 B로 하면 충돌이 나잖아요. 그래서 black에서 뭐다? 마지막에 있는 K를 넣어서 black이라고 표현을 한다. 요런 거 알아두시면은 조금 있어 보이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그래서 요렇게 제가 안내를 해드렸어요. 네, 시험지 풀이는 요렇게 해드리고, 자, 그 다음에 바로, 네, 이거 문제 푸는 방법에 대해서 짤막짤막하게 올려드릴게요. 길게 올리면 여러분들 지루하잖아요. 그죠? 안 그래도 하기 싫은 일러스트인데. 알아요. 아니까 짧게 해서 올려드릴게요. 아시겠죠? 영상 꼭 보시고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머냐였고요. 구독, 빠밤.